십일월 셋째주 THE행복한 가정예배 가이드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게임을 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임은 나의 감사 고백은 입니다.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족끼리 동그랗게 앉습니다. 그리고 잠시 동안 감사의 고백을 하나씩 마음에 생각합니다. 가족 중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순서대로 돌아가며 나의 감사 고백은 뭐뭐뭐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모두의 고백이 끝나고 나면 다 같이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즐겁게 게임을 하셨나요? 그럼 오늘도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몸소 그들 가운데 들어서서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어라. 그들은 놀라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유령을 보고 있는 줄로 생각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당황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을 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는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이셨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보아라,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말씀을 잘 읽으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복음의 증인입니다. 그림을 보며 말씀을 들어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제자들은 놀라며 무서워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예수님이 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것을 예상하지 못한 제자들은 살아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면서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여러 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육체적 부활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죽음을 극복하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가둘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동행할 때 우리를 가둘 수 있는 것 또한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을 함께 누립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은 복음에 대한 반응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복음에 대한 반응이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하는 증인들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증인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힘있게 하시고 견고하게 세우셔서 증인의 삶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성령을 힘입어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말씀을 생각하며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입니다. 내가 경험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가족들에게 증언해 보세요. 부모님이 하셔도 좋고 자녀가 해도 좋습니다. 가이드를 일시정지한 후에 서로를 바라보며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님은 자녀를 품에 안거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는 삶이 되렴. 자녀는 부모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음의 증인이 되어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부활 생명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에 주어진 것, 우리의 환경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 생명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복음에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세요. 부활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정 예배를 마치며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오늘은 어떤 하루였나요? 특별히 기억나는 사건이나 오늘 느꼈던 기분을 가족과 나눠보세요. 감사한 일이 있다면 감사의 제목을 나누어도 좋습니다.